저는 문촌7복지관 홍보 담당 이은송 사회복지사입니다. 어려웠어요. 어려웠고 재밌었어요. 재밌었고 하면 할수록 잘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잘하고 싶었어요. 그 마음이 제일 커요, 현재는. 어려운 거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홍보라는 그 내용 안에서 제 책을 여러 번 읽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사실 책에서 제가 읽을 때와 제가 실제로 하려고 하는데, 아니 지역 주민 이야기를 어떻게 담아내야 되는 거야? 가 사실 어려웠어요. 그러니까는 만나서 얘기할 수 있고 나눌 수는 있는데 그걸 다시 저희 걸로 편집을 해서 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이걸 어떻게 담아내야 되지? 그 책에서 읽던 것처럼 쉽지가 않았어요. 그런 게 조금 어려웠고, 또 한편으로 제가 좀 뿌듯하거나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는 그러니까 저만의 방법으로 약간 이런 기술적인 그런 부분인데요. 뭔가 새롭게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조금 더 눈에 띌 수 있게 그분들의 내용을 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분들이 한 번 더 바라볼 수 있게 이미지 같은 걸 제작을 하고 그들의 눈에 잘 띄게 그 사람들 좋아하는 색깔, 또 그 사람들 좋아하는 이미지, 그런 소소한 것까지 조금 더 생각을 해서 홍보지를 만들었던 것들 이렇게 하면서 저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라고 느꼈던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그 홍보 관련해서는 약간 저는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믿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그런 센스가 많이 없어서 기관분들 중에서도 또 유난히 또 그런 색감이라든지 더 민감하신 분들이 계세요. 그럼 같이 좀 논의를 해주시는 편이긴 한데 아무래도 제 업무고 이게 업무가 그분들도 업무가 있다 보니까 이게 항상 물어볼 수는 없어서 그래서 저는 기관 내에서 많이 도와주시는 편이에요. 지금 당장 제 업무 중에 닥친 건요. 홈페이지를 저희가 개편을 할 거예요. 근데 홈페이지 개편 관련해서 사실 저는 와닿게 된 용어들도 너무 어렵더라고요. 제작 업체랑 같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서 약간 그런 쪽에 경험이 있으시다면, 홈페이지를 개편해 보셨다면 또 어느 위주로 좀 제작을 하셨었고 어느 정도로 했을 때 반응 피드백이 좀 좋았던 게 뭐가 있고 그런 도움들을 좀 얻고 싶고요. 또 소식지나 이런 거 제작할 때도 저희 기관 이제 6월, 7월에 이제 배포가 될 거예요. 그때 다른 기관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나눠서 좀 더 풍성한 내용으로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. 관점? 네, 관점인 것 같아요. 선생님하고 얘기할 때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홍보라는 걸 통해서 지역 주민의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내느냐. 근데 그게 풀어낼 때 있어서 기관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더라고요. 결국은 지역 주민을 데리고 와서 얘기를 하지만 기관 자랑이 되고 기관 홍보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지역 주민의 이야기를 기관을 빌려서 얘기하는 거고 그들의 얘기를 전달하는 역할이 되는 게 홍보가 맞다고 생각해요.
이번 1박 2일이 짧고 또 긴 시간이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같이 모여가지고 많은 이야기들 나누고 꼭 어렵고 뭐 전문적인 게 아니고 저희가 일상에서 또 실무에서 접하는 소소한 얘기들까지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많은 이야기들 나눠서 또 이런 모임이 쭉 지속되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